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 한자 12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이 글자인데요. 네, 어찌 보면 단순하고 어찌 보면 복잡하게 생긴 그런 글자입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이 글자는 일단 급수에는 배정되어 있지 않은 모기 문자라는 글자입니다. 총 17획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한번 써보겠습니다. 백성 민자하고 아래에 있는 글자는 벌레 충이 두 개 들어있네요. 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모기 문자는 아마 이렇게 생긴 글자일 겁니다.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죠. 벌레 회자에다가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글월 문자가 들어가 있는 이 글자로 아마 알고 계실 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두 글자는 같은 글자이고 이 글자가 오히려 본자고 이 글자가 설문해자는 속자 정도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글자 아래에 있는 것은 벌레 곤자로 되어 있습니다. 벌레 충자는 벌레 회자가 세 개 모여있는 이게 원래 본자이고요. 벌레가 우글우글 모여있는 것 같죠. 그리고 오히려 이 글자는 중국과 일본에서는 벌레 충의 약자로 쓰여지고 있지만 이건 사실은 엄밀히 말해서는 벌레 회자죠. 회자, 곤자, 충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모여있을 때 독음이 조금씩 다릅니다. 자, 모기 문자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째서 백성 민자가 나왔을까요? 설문해자를 참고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설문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깨무는, 깨물 설자죠. 설치류 할 때 깨무는 나는 벌레다. 기어다니는 게 아니라 날아다니는 벌레다. 그렇죠? 이 벌레 곤자에서 뜻을 가져왔고 그 다음에 이 민자에서는 소리를 가져왔다. 민, 문 비슷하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글자가 나오는 줄 알았는데 그 글자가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옛날 글자인 이 고 문자를 가져와서는 여기에서 아마도 이 글자는 이 글자를 봤을 때 이게 어두울 혼자죠. 아마 이 혼자에서 뜻을 취했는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두울 혼자 백성 민자의 이 아래에 있는 이 글자를 두 글자를 같은 것으로 보았습니다. 실제로도 이 두 글자가 같은 글자입니다. 생김새도 비슷하게 생겼죠. 네. 그래서 재미있게도 얘기하는 것이 어두워졌을 때, 그렇죠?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가 원래는 어두울 혼자와 같기 때문에 여기에 벌레 충자가 두 개가 붙어 있는, 뭐 하나가 붙어도 되겠지만 두 개나 세 개가 붙기에는 좀 공간이 모자라죠. 예, 그래서 어두워지면 그제서야 기어 나온다, 예, 라는 뜻으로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허신은 해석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글자가 백성민이라기보다는 어두울 혼자와 라고 보는 것이 맞겠다라고 설문해자에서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재미있네요. 예. 어두워지면 보통 모기들이 기승을 부리게 되죠. 예전에도 귀찮기는 똑같았던 모양입니다. 모기 문자의 갑골문은 찾지 못했습니다. 대신 금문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 금문은 오히려 모기 문자의 속자인 이 글자와 닮아 있습니다. 네. 이 글자는 왜 그럴 문자로 썼을까요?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가슴에 문신을 한 모양이 그럴 문자의 기본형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혹시 이 벌레에 물리면 그 모양이 확실하게 남기 때문에 그럴까요? 다른 것에 물려도 모양이 확실하지만 특히 이 귀찮은 모기에게 물리면 모양이 확실히 부어오르면서 나타나죠. 그런 것을 뜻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설문해자에서는 이 글자가 먼저, 그 다음에 나중에 이 글자가 생긴 것으로. 왜냐하면 이 글자는 설문해자 그 표제 글자에는 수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금의 모기 문자는요. 소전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역시 어두울 혼자에 벌레가 두 마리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아무래도 허신은 이 글자를 보고 이 글자와 같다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설문해자에는 이 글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그럼 어두울 혼자 같은 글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원래 어떤 뜻이었을까? 뭐 대충 보시면 물론 날 일자가 있고 그렇죠? 성 시자가 있는데 이 글자가 사실은 약간 낮다의 뜻이에요. 이 낮을 저자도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 나무의 뿌리 부분에 해당한다고 보통 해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 뿌리 아래쪽, 땅 아래쪽으로 해가 졌기 때문에 이미 날이 어둑어둑해졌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깜깜하다. 그렇죠? 네. 금문은 더 복잡하게 생겼는데 전 이걸 해석을 하기가 어려워서 그냥 가져와만 봤습니다. 그래서 어두울 혼자에 각시 아니면 성씨 씨나 백성 민자는 여기서는 같은 존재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백성 민자 자체가 그렇죠? 예, 눈을 찔러서 어둡게 그렇죠? 만드는 네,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뭐 둘이 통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네, 이건 다음에 또 네, 따로 떼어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기 문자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금문에는 이 글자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왼쪽에 이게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벌레 충이었으면 확실히 벌레가 꼬물꼬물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자, 모기 문자. 이렇게나 많은 네, 동자, 이체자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 글자는 개인적으로 이제 설문에서 속자처럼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냥 이 글자를 고자나 아니면 본자라고 일단은 추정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백성 민자가 있는 부분을요. 그러면 나머지들이 이제 이해가 됩니다. 이 문이 문자이기 때문에 모기에 있는 그 줄무늬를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다리 같은 거에 있는. 근데 이런 무늬는 나머지 곤충에도 상당히 뚜렷하게 남아있죠. 애벌레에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무늬가 굳이 들어갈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물린 후에 자국이 남는 가렵죠. 그것 때문에 그런 이유가 아닐까 하지만 네, 근거는 없습니다. 제 추측일 뿐이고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이해가 되죠. 예, 그럴 문자를 위에 놓든 네, 아니면 그 벌레를 두 마리 놓든 뭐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건 상관이 없고요. 백성 민자를 오른쪽에 놓은 것도 있군요. 벌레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위치를 바꾸거나 벌레 두 마리 사이에 예, 그럴 문자를 넣는 것도 있고, 그렇죠? 아예 어두울 혼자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글자가 같은 글자로 말씀드렸어요. 네. 그리고 이 글자 같은 경우는 같은 글자네요. 아니군요. 네, 옆에 아래 그 날 일자가 예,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이것처럼 생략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아예 그럴 문자 아래 벌레 충자, 벌레 세 마리를 아예 다 집어넣었습니다. 상당히 재밌죠? 네. 그리고 모기 린자라는 것도 하나 찾았는데 이거는 참고만 그냥 재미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안에 벌레가 세 마리 있는데 네, 이게 과연 무엇을 뜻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것은 모기 문자가 아니라 모기 린자로 되어 있습니다만 상당히 재미있는 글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나 다양한 동자, 이체자가 있지만 다 맥락은 비슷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두워지면 나타나는 네, 모기죠. 자, 그럼 모기 문자, 우리는 문이라고 발음을 하고 네, 이 글자입니다. 네, 1급에 배정되어 있는데 네, 한중일 3국 기타 지역에서는 어떻게 발음하는지 보겠습니다. 중국에서는 원이라고 얘기합니다. 실제로 그럴 문자를 우리는 문으로 발음하지만 중국에서는 원 해서 문학 하면 원슈에라고 얘기합니다. 문학 할 때.
이 문학을 말씀드리는 건데 중국에서 간체자를 쓰겠죠. 그래서 이거를 문학 안 하고 원슈에라고 발음을 합니다. 자, 타이완도 글자체는 같군요. 그리고 발음도 주음부 써서 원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자, 일본에서는 문이라고 해서 한음이나 오음 다 똑같이 문이라고 얘기합니다. 문, 원, 원, 문. 뭐 비슷하네요. 네. 훈독으로는 카라고 얘기합니다. 이 카라고 하면 모기, 보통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중국에서는 여기에 아들 자자를 붙여서 의미가 없죠. 예, 원즈라고 하면 이게 모기입니다. 자, 그럼 모기 문자, 예, 우리 1급에 배정되어 있는 이 글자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단어 6개를 가져왔는데요. 문진, 문예, 그 다음에 문승, 문장, 대문, 예, 견문발검, 이 성어까지 총 6가지 표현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 예, 문진입니다. 그렇죠? 이게 진을 친다는 거니까 무리를 얘기하죠. 모여서 날아다니는 모기 떼다. 모기 떼, 문군, 문성, 문진 이렇게 얘기를 하는 모양인데 거의 저도 들어본 적이 없는 그런 말입니다. 어쨌든 모기는 떼로 날아다닌다고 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하루살이라면 네, 이게 어떤 군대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처럼. 혹은 문성도 있네요. 그렇죠? 예, 우리 그 산책을 하거나 여름에 운동을 하다 보면 이 하루살이 떼들이 있죠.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되는데 모기 떼는 전 개인적으로 본 적은 없고 뭐 뉴스, 세계 뉴스 토픽이나 이런 곳에서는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모기 떼, 문진. 그 다음은 네, 문예입니다. 모기과의 공곤충이고 주둥이가 길고 윗입술이 바늘 모양으로 되어 있어. 모기네요. 그렇죠? 사람이나 가축 따위의 피를 빨기에 알맞다. 수컷은 나무의 진을 빨아먹는다. 애벌레를 장구벌레라고 하며 동양 각지에 분포한다. 그렇죠. 애벌레를 장구벌레라고 얘기하죠. 근데 이거와 같은 말이 새점박이 진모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 모기 문자를 봤을 때 이 예자도 모기와 통한다라는 설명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같이 쓰는 경우가 있군요. 네. 안내자니까 이렇게 쓰는 게 맞겠죠. 네. 예자입니다. 자, 그 다음 보실까요? 그 다음에는 문승입니다. 옆에 것은 모기와 파리죠. 파리 승자입니다. 모기와 파리를 아울러 이르는 말. 네, 파리의 모양을 본뜬 것일까요? 네, 이렇게 쓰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옆에 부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파리 승자입니다. 둘 다 귀찮고 전염병을 옮기는 존재로 사람들이 싫어했겠죠. 네. 그 다음 문장입니다. 모기를 막으려고 치는 장막이다. 생초나 망사 따위로 만든다. 모기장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주장이라는 표현도 있군요. 네. 문장. 네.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이런 표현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야겠죠. 그 다음엔 대문입니다. 모기인데 좀 큰 모기. 예, 어떤 것일까요? 각다귀갑. 보통 우리 그 뭐라고 하죠? 깍다귀? 네, 깍대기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곤충을 통틀어 이르는 말이다. 모기와 비슷하나 크기는 더 크다. 그래서 대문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몸의 길이는 2cm 정도이고 날개는 2cm 정도이고 회색이며 다리가 길다. 네, 한국, 일본, 중국 등지에 분포한다. 각다귀, 꾸정모기, 알락다리 모기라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 이 큰 모기는 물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모기도 사실은 수컷은 나무의 진액이나 이슬을 빨아먹고 암컷이 알을 부화하고 알을 키우기 위해서 동물의 피를 빨아먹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깍다귀, 각다귀 같은 경우는 피를 빨아먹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모기와 상당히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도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사자성어입니다. 견문발검. 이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모기를 보고 칼을 뺀다는 뜻. 네. 소를 잡는 칼로 네, 닭을 벤다. 뭐 이런 것도 있죠. 네. 사소한 일에 크게 성내어 덤빔을 이르는 말이다. 노승발검도 있네요. 그렇죠? 아까 얘기한 파리 승자가 보입니다. 파리의 노에서 칼을 뽑는다. 좀 과장된 표현이긴 하죠. 그래서 재밌는 게 그 고사가 아예 있습니다. 왕사 노승. 여기서 왕사는 사람 이름이에요. 위략이란 책에 가리전에 있습니다. 네. 가혹한 관리의 어떤 전기를 얘기하나 보죠. 그래서 왕사 노승까지 알아보고 오늘 컨텐츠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위략, 삼국시대 위나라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고 서진 무제 태강년간에 어환이라는 사람이 편찬한 것으로 전해지나 일실되었다. 중간에 잃어버렸군요. 사라졌군요. 근데 어떻게 이 문장이 나왔는지 자, 보겠습니다. 위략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래 제가 해석을 하나 달아놨습니다. 위략에서 이르기를 왕사라는 사람은 성질이 급하였다. 어느 날은 글씨를 쓰는데 파리가 붓 끝에 앉자. 이 모을 집자가 사실은 새 추자가 세 개 있는 게 원래 본자죠. 그래서 나무 위에 앉는 것이 모을 집자입니다. 근데 붓 위에 이렇게 새가 이렇게 앉듯이, 가지 앉듯이 앉았다는 거죠. 붓 위에. 예.
붓 끝에 안자, 그것을 쫓았으나 다시 돌아온 거예요. 파리가. 그래서 이렇게 제3, 두 번, 세 번이 반복이 됐다. 그러니까 왕사가 분노해서, 분이 나서, 화가 나서, 성낼 애자입니다. 상당히 신기한 게 이런 애자예요. 이 애자, 아이 애자가 아니라 어이 애자입니다. 그렇죠? 분이 나서 스스로 일어나 파리를 쫓았으나 불능득이다. 결국 성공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 붓을 쥐고 땅에 던질 척자죠. 던지고 그것을 밟아서 다 괴, 파괴시켜버렸다. 밟아 부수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위략의 가리전에 나오는 것인데 이 왕사라는 사람이 얼마나 성질이 급하고 포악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전의 내용을 보면 이 왕사라는 사람이 행정에는 좀 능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단점이 성질이 급해서 이 파리가 자꾸만 <laughs> 그렇죠? 붓 끝에 자꾸만 앉으니까 이걸 쫓았는데 계속 붓 끝에 앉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짜증이 나니까 이 사람이 <laughs> 붓을 글씨를 쓰다가 말고 붓을 집어 던져서 발로 밟아버려서 부수었다. 예술가적 성질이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성격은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왕사가 노해서 노한 파리 뭐 해서 왕사 노승이라는 표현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기 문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예, 그렇죠? 이 문양 문자, 그럴 문자가 들어가는 모기 문자도 있고, 그렇죠? 예. 벌레 곤자 위에 백성 민자가 있는데 이것이 어두울 혼자와 통한다라고 해서 어두우면 기어 나오는, 예, 저도 모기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어하는데요. <laughs> 네. 네, 좋아하는 분이 없을 거예요, 아마. 그죠? 네, 여름철 모기는 누구나 싫어하죠. 그래서 그런 벌레다, 예, 라고 하는 것이 본자. 그리고 이 글자가 속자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문진, 문예, 문예, 문승, 문장, 대문, 그 다음에 견문, 발검까지 이렇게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금일 한자 126번째 시간에는 모기 문자의 고자인 백성 민자 아래 벌레 곤자가 있는, 어두워지면 나오는 귀찮은 존재인 벌레, 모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일단은 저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